이천이십오 년 유월 오일 목요일이요. 안녕하세요. 정도령 겸 이도영이 올시다. 나는 지금 어, 면접을 보러 어, 어디로 가려는 중이에요. 거기서 여기까지 얼마나 걸리나 한번 볼까요? 한 뭐 한 삼십 분 안에 가겠지 뭐. 루트를 딱 보니까는 그렇게 해도 뭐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일단 우리 아내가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우리 아내가 작은 이, 일이, 일이 있다면은 그거라도 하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갖고 한번 이력서를 한번 내보려고요. 주말 알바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갖고 주말 알바를 어, 어떻게 할 수 있나. 기회가 생기면 그 기회를 찾아서 어, 도전해 보려고요. 되든 안 되든 간에 그래도 거기 분야만큼은 이 정도령 겸 이도영이가 잘 알죠. 아시다시피 처음 일하는 곳이면 그 옛날에 그 얘기를 할 필요 없고 그냥 거기 룰에 맞춰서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능률이 생기면, 일을 하면서 능률이 생기면 그때 비로소 음, 그렇게 하는 거죠 뭐. 시간이 얼마나 걸리려나? <clears throat> 일단 가봐야지. 이거 홈플러스에서, 아니야, 이건 홈플러스 산 게 아니구나. 롯데마트에서 산 짱구 이천삼십 원인가 이천오십 원인가. 차라리 저기 저기 월 정직원을 구한다 싶으면 오케이죠. 오케이 thank you죠 뭐. 도영이, 이 정도령 겸 도영이를 채용하시면은 손님들이 많이 오실 거예요.
뭐 토요일, 일요일밖에 없다면 그거, 그거라도 해도 되고. 아홉 시부터 십팔 시까지 가능합니다. 이제 밥, 혹시 밥 먹을 때 시간 되면은 거, 그, 그쪽은 밥 먹을, 그 서 소장님 말, 말씀처럼 그냥 삼십 분 안에 그냥 먹어, 그냥. 점심에 먹는 밥은 일하기, 먹, 일하기 위해서 먹는 밥이고, 저녁에 집에 와서 먹는 밥은 그냥 먹고 살고자 하는 밥이죠, 뭐. 느긋한 밥? 근데 이게 습관이 돼버리면은 밥을 또 빨리 먹게 되더라고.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그것보다는 더 중요한 것은 이빨이 시원찮아서 뭐 일 열심히 하다가 돈 벌면은 이빨 조금씩 해놓을 수 있는 거지 뭐. 영적인 공부는 늘 하면서. 영적인 공부, 영성 공부는 남에게 발설 금지. 아, 발설 안 하고 싶어. 몰라. 몰라요. 모르겠어요. 몰라요. 모르겠어요. 아, 날씨 엄청 덥네. 영상 이십칠 도. 영상 이십칠 도예요. 엄청 더워요. 이번에는 혹시라도 뭐 가르쳐주면 면접에 합격이 된다면 뭔가를 가르쳐주면 확실하게 해야지. 음, 밥은 안 먹고 왔지만 요기, 요기로 짱구를 먹고 있어요. 짱구 과자. 옛날 과자 비스무리한 거죠 뭐.
저당 아몬드잣. 주말 알바가 되면은 이제 월화수목금토가 아니라 월화수목금까지 일하는 걸로 빡세게 또 해봐야지. 빡세게. 어차피 도영이, 이 정도령 겸 도영이는 공장용 사람이라서 웬만한 걸 다, 다 이겨내요. 예, 인내심도 좋고 책임감도 좋고 자재 물품 있으면 잘 아껴 쓰고 뭐 등등등등. 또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거 아니겠지? 저번에 알뜰 주유소 그것도 사람들이 많이 몰리더라고요. 월급이 많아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여긴 내비게이션 안 찍어도 돼요. 그 위치가 어딘 줄 알거든요. 위치가 어디, 어딘 줄 알기 때문에 굳이 내비 안 찍어도 돼요. 그나마 빠른 길로 가는 중. 제발 손님이 많이 있는 곳이라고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그래도 손님이 많아야지 시간도 빨리 가. 근데 시간 빨리 안 가도 돼. 천천히 가도 상관없어. 너무 시간이 너무 빨리 가도 안 좋아. 적당히 시간이 가는 게 제일 좋아요. 손님 많이 많이 와도 상관없어. 도용이 다 커버해.
비상깜빡이. 일단 차가 없어. 어르신 택시 잡으려고 해서 저렇게 천천히 가는가 봐요. 왜 그 옆에 차는 벌써 부-, 저기 가, 가버렸네. 급 커브로 해갖고. 이제 한 조금만 더 가면 그곳을 도착하겠는데. <clears throat> 요양보호사 자격증 땄으니까 이제 요양보호사도 하려고 생각 중이에요. 요양보호사 자리가 없으면 공장에 가서 일을 해도 돼. 도영이는 아무거나 다 돼. 건설 이수증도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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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돼 있고, 그냥, 그냥 뭐 아무거나 일 나오면 그냥 아무거나 해도 돼. 단지 저기 택배 같은 거는 그거 못해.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laughs> 그거는 못해. 그거는 너무 힘들어. 체력은 좋은데 다리 꼬비가 아파가지고 계단을 올라갔다 내렸다 올라갔다 내렸다.
뭐 일반 잡부 같은 건 할 수 있지 뭐. 쓰레기 정, 쓰레기도 치우고 주변 정리하고 자재물품 있으면 옮겨다 놓고 뭐 그런 거는 다 할 줄 알겠죠. 적극적으로. 아니, 밥 좀, 밥도 같이 주는 데면 더 좋은데. 뭔가 기술을 가르쳐 주는 게 이 분야가 있다면 뭐 그런 곳에서 일을 할 수도 있는 거고. 뭐 저번에 유진 시스템이라고 해서 뭐, 어, 배우면서 일할 수 있다고. 전화해봐, 전화, 전화가 문제고 뭐 이렇게 온라인 이렇게 해도 전화가 안 와. 내 보기에는 더 젊은 사람 뽑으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더 젊은 사람. 나이 먹은 사람 안 뽑고 더 젊은 사람 뽑으려고. 이거 업로드가 요즘에 업로드를 많이 해도 물량이 더 많아져가지고 분량이 내일 또 업로드 계속 해야 되겠네. 음, 날씨 되게 더운데? 날씨 엄청 더워요. 에어컨을 이십이 점 오 도로 맞춰놨는데도 더워. 하기야 뭐지, 직접적인 그 뜨거운 것이 햇빛에 노출된 차량이니까 더울 수밖에. 그늘진 곳에 있으면 덜 덥겠지. 신호수 진짜 힘들어. 신호수 월급은 많은데 단점이 있다면 나중에 나이 좀 더 먹으면, 아니 그렇게 많이 나이 나중에도 아니야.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물, 물을 적절할 때 안 먹으면은 어떤 병이 찾아오냐면은 저기 뭐지? 요로 결석, 요로 결석에 걸려요. 물을 자주 안 먹고 그게 농축이 되다 보니까 땀은 흘리고 그게 나중에 돌멩이가 돼서 엄청나게 아파요. 그래서 물을 항상 어떻게 돼? 갖고 다녀야지. 저 차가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어우 더워. 엄청 덥네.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서행하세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이럴 때는 좌측을 꼭 잘 봐야 돼요. 좌측에 차가 오는지 안 오는지, 안 온다 싶으면 가는 거예요. 어? 셀프 주유소? 나나나. 이제 한 조금만 더 가면 나을 것 같은데, 조금만 더 하면 한 십 킬로미터, 한 오 킬로미터는 더 가려나? 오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될까? 오 킬로미터 안 되겠구나. 한 삼 킬로미터? 대략 한 삼 킬로미터 정도 되겠다. 삼 킬로미터나 이 킬로미터.
자리 있을 경우, 있을 때는 그냥 면접 보는 게 제일 좋아요. 어디 면접? 주유소. 양문식이 됐건 터널식이 됐건 노터치가 됐건 상관없어요. 도용은 다 해봤어. 곧 다가옵니다. 대략 이 킬로미터 정도 남은 것 같은데, 이 킬로미터? 여기 오는데 이십팔, 이십팔 분 걸렸네. 지금 여기까지 오는데 이십팔 분. 세차 같이. 어서 오십시오. 잘 닦아드리겠습니다. 근데 그게 물기를 닦은 세차장인지 그냥 집어넣는 차량인지 일단 가보면 되지. <clears throat> 달지 않아서 좋네 이거. 연세 두유. 하, 그래도 이렇게 먹고 가야지 말이라도 할 거 아니야. 면접 볼 때는 반드시 이력서를 자필로 써야 돼요. 인터넷으로 안 쓰고 그냥 있는 그대로 쓰는 거예요. 그냥 자필. 자필에서는 뭐가 나타나냐? 성격도 나, 나타나고 여러 가지 면이 다 보이죠. 여러 가지 면이 다 보여요.
이 언덕길을 올라가면 그곳이 보일까? 어, 이제 이거 분량 삼 분밖에 안 남았는데 삼 분 안에 도착할래나? 그럴까? 그럴까나? 주차 자리가 있다고 하니 제발 주차 자리가 어, 저번에 거의 노터치 세차장이 아니기를. 음, 두두두두두두두두. 저기 보인다. 노란 색깔 주유소 에스오일. 에스오일 주유소가 보입니다. 따따 따라라 어딨냐? 저기 있구나. 저기 저기서 유턴 할 때가 마땅치가 않아가지고 저쪽으로 뺑 돌아서 그쪽으로 해가지고 요런, 그런 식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유턴 할 때가 마땅치가 않더라고요. 또 이게 점심밥 드실 때 어, 와갖고 싫어할까? 뭐 아무 때나 오, 오라고는 하긴 하는데 일단 면접 보러 왔습니다 하고 그냥 면접을 보러 왔습니다. 어, 일 분, 일 분 남았네. 따다다따따따따따. 어, 자, 자리 넓다. 일단 유턴을 하려면 어, 좋아. 일단 이쪽으로 가서 일단 유턴을 해야 되니까 저 주유소로 들어가려면 이쪽이 제일 좋은 유턴 방법입니다. 슈. 우슈슈슈슈. 어, 이거 여기서 좌측만 하면 된다.